저 멀리 엠 칠십팔 성운의 일번 행성, 소킨 행성이 알 수 없는 이유로 폭발하고 행성의 종족인 소킨 몬스터가 행성 파편에 실려서 지구로 떨어지게 되는데, 이에 지구를 보호하기 위해 삼 인의 또 다른 외계 종족이 지구를 향하면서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소킨 행성의 파편은 전 세계의 각지에 떨어지고 그와 동시에 파편에 묻혀있던 난폭한 몬스터들이 눈을 뜨면서 지구의 위기를 예고합니다. 한편 플라잉 엔젤이라는 팀의 비행시범이 한창인 미국의 어느 지역,
いいか、二人、行くぞ。
いいわよ。
こっちもオッケーだよ。
삼 인의 베테랑 조종사로 구성된 플라잉 엔젤. 순간 그들의 머리 위로 섬광이 떨어지고 세 비행기 모두 추락하는 대형사고가 발생하게 되는데, 이 와중에 세 명의 조종사는 모두 생존하는 기적 같은 상황이 발생하죠.
これは奇跡だよ。
다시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온 이들. 하지만 누군가 이들을 차례로 소환하기 시작하는데,
事故のことでお話が？なんだこりゃ。
가장 먼저 소환을 받은 이는 팀의 막내 스콧, 리더 척, 그리고 홍일점 베스도 도착해 있었죠. 그리고 이들을 불러 모은 누군가가 드디어 등장하는데 월터 박사입니다.
お話ししましょう。あ、あの、ここでは何ですな。
やばいよこれ。
언젠간 엠 칠십팔로부터 시작될 지구의 위기를 예견한 인물 월터 박사, 마징가 제트의 강박사 포지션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あの事故以来、君たちの体にはウルトラの星から来た生命体が宿っている。
소킨의 몬스터들과 함께 지구에 추락한 소킨 행성의 파편, 그리고 몬스터들로부터 지구를 보호하기 위해서 뒤따라온 삼 인은 바로 울트라맨이었죠. 하지만 공교롭게도 울트라맨은 비행 중인 플라잉 엔젤 삼 인과 충돌하게 되었고, 울트라맨 삼 인은 이들의 각각의 몸과 일심동체가 되었던 것입니다.
それが証拠に、怪我一つせずに生きている。地球は今重大な危機にさらされている。
地球を救うために派遣された。
ウルトラマン。
그렇게 소킨 몬스터로부터 지구를 지키게 될 팀, 일명 울트라 포스가 결성됩니다.
こいつは本当に速いな。ご機嫌だね。
スコットって本当に子供みたいなんだから。
그리고 이들과 몬스터들과의 공방의 시작은 금방 찾아옵니다. 지구에 추락한 소킨 몬스터 중 하나인 그린쇼크. 그린쇼크의 시그니처는 재생능력입니다.
また手が生えてきたわ。
울트라포스 삼 인은 다구리 공격으로 그린쇼크를 그럭저럭 제압해 나가는데
一匹で助かったぜ。
다행히 아니었죠.
うわ、俺ど、どうなってんだよ。
다른 지역의 전자기의 몬스터 게로발라데도 깨어나고
何、サンフランシスコ行けだって？
어쩔 수 없이 스콧이 게로발라데를 상대하기 위해서 이탈합니다. 스콧이 빠진 그린쇼크와의 싸움은 금방 열세에 빠지고
おっと、
게루발라데를 상대하는 스콧 역시 고전합니다.
飛べ、上がってくれ。
스콧의 절대절명 순간 드디어 몸속에 봉인된 울트라맨이 해방됩니다. 한편 그린쇼크를 상대하는 척과 베스 역시 위기 속에서 울트라맨이 깨어납니다.
そうか、塩水だ。
식물은 소금물에 약하다는 별 대단치 않은 해결책으로 소킨 몬스터와의 첫 전투를 승리로 장식합니다. 고전하는 스콧은 울트라포스의 마더십이 몸빵해주고 그 틈에 카운터를 먹입니다. 여튼 그렇게 울트라맨 삼 인방은 지구를 지켜내고 스콧 일행은 단숨에 사람들의 영웅이 되는데,
何をしてるんです？あなたは誰？
あんたは？
私はスーザン・ランド。あなたは我々の異性生物研究の邪魔をしたのよ。他に手はなかったの？
한마디로 왜 죽였냐는 수잔의 개소리. 스콧은 보따리 내놓으라는 수잔 박사의 말을 무시하고 귀환하는데 몬스터들과도 대화로 해결할 수 있을 거란 생각을 하는 생명공학 박사 수잔은 언론에 울트라포스의 뒷담화를 까기 시작하고
このような軽率な行動は断固許すべきではありません。彼女に随分な印象を与えたようね。
보다 못한 스콧이 나섭니다.
やあ博士、ちょっと付き合ってくれないかな。
개인적으론 서로에게 호기심이 있었기에 이야기가 잘 통했던 두 젊은 남녀.
約束してくれる？この次は戦う前にまず話し合ってみてくれない？
じゃあ俺と昼食を一緒にってのはど
졸지에 러브라인까지 타는 급전개로 이어지고 기다리던 상황은 금세 발생합니다. 깨어난 새로운 몬스터.
なさい、お願い、撃たないで。
군대로부터 공격받는 몬스터, 하지만 반격조차 할 생각 않는 예상 밖의 몬스터의 반응이었죠.
なんだ、あいつ反撃してこないじゃないか。
난폭한 종특의 소킨 몬스터 사이의 돌연변이 몬스터임을 알아챈 스콧. 이 몬스터를 안전한 행성에 보내버림으로 수잔과의 약속을 지키게 됩니다.
達者で暮らせよ。
約束を守ってくれたのね。
그렇게 잘만 하면 평화적으로 소킨 몬스터를 연구할 수 있겠다 싶은 수잔. 새로 발굴한 파편 속 몬스터를 겁대가리 없이 깨우는데
なんて可愛いの。
문제는 연구랍시고 수잔의 동료들이 몬스터를 뺑뺑이 돌리는 것.
もうやめて。
이미 늦었죠. 몬스터의 정체는 무한대로 성장하는 말도 안 되는 특기를 가진 킹마이라. 자극하지 않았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을 몬스터를 괴물로 만들어버린 것이죠. 수잔이 싼 똥을 치우러 울트라포스가 출동하고 위기의 순간 어김없이 체인지합니다. 울트라맨.
コット。
그때 해치운 줄 알았던 킹마이라가 순간이동 능력까지 각성하면서 다시 일어나고 여기에 울트라맨들의 방전을 알리는 경고 알람까지 울리는데 태양에너지가 힘의 근원인 울트라맨, 그 태양이 저물고 있기 때문이죠. 군대가 몸빵해준 틈을 타서 마더십이 방전된 울트라맨들을 싣고 다시 촉촉하게 태양광 충전을 시켜줍니다. 백 퍼센트 고속 충전 완료. 스콧은 이 아이디어를 낸 수잔에게 하트 한번 날려주고 킹 마이라와의 이 라운드를 시작합니다.
今よ、やって。
스콧을 붙잡아 순간이동을 시전할 수 없는 틈을 타 킹마이라를 생포하는데 성공하고
やったわ。
울트라맨은 지난번처럼 킹마이라를 안전한 행성에 보내버리는 것이 아닌 태양에 그냥 던져버립니다. 여튼 수잔의 빌런짓으로 시작된 지구의 위기는 울트라맨에 의해 다시 구해지고
スコット！
앞으로 펼쳐질 몬스터들과의 싸움, 수잔이 조력자로서 함께할 것임을 예고하면서 본작은 끝이 납니다. 당시 일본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던 울트라 시리즈, 그를 바탕으로 미국 진출의 가능성을 평가하기 위해 만든 베타 테스트용 애니였죠. 지금까지 울트라 유에스에이의 스토리 리뷰였습니다. 그럼 전 다음 리뷰로 다시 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